자, 오늘 불닭볶음면.
대충 하시네 이제.
아니, 요즘에 불닭볶음면하고 타코야키를 같이 먹는다네?
음.
그래서 타코야키 시켰고 불닭볶음면.
같이 먹으면 맛있다는 거지?
어.
아, 나 불닭 먹으면 안 되는데 아직. 내 항문 찢어져 진짜로.
나도 이거 찍으려고 점심 죽 먹고 왔어.
불닭을 물에 씻어 먹어야지.
그렇게 해.
보는 사람들이 지랄하겠지?
그렇게도 하겠지.
뭐만 하면 지랄. 나도 이제 싸울래.
그렇긴 하겠지. 최근에 뭐만 하면 지랄했던 게 뭐가 있지?
내가 좀 어? 아파가지고 카메라 좀 흔들릴 수 있지. 하루 종일 들고 돌아다니는데 어떻게 계속 안 흔들리냐? 삼자 입장에서 좀 쳐보고 얘기를 해. 제발 입장 바꿔서 씨발 역지사지 이 새끼들아.
현종인 일반인이야 이 쌍놈들아!
씨발 이거 역 역대급 급발진.
<laughs> 내보내 씨발. 나 나갈게 그냥 씨발.
아, 씨발. 절대 지켜. 조현정 절대 지켜.
현종인 절대 지켜!
<laughs> 아, 불닭볶음면 조금 단점이 있어.
뭐야?
이, 이거 양념 껍질이 잘 안 뜯어져.
아, 맞아.
저 껍질 묻잖아 위에.
그니까 이거 아깝단 말이야 이거. 어우 어우, 불닭 오리지널.
끝났어 벌써?
더불닭.
아우, 맛있겠다 진짜.
타코야키도 삼 분 내로 도착해.
어, 진짜? 바로 먹을 수 있겠다.
딱 말라. 번호만 깨우자.
타코야키, 타코야키.
<laughs>
동글동글 문어빵맨.
비빕니다.
아,
아이,
아, 좀만 풀면 돼.
아,
지금 목에 담 걸려서 먹으러 왔는데 지금 요리를 또 시험 맞춰서 하지.
먹어볼게.
오.
아 무섭다.
왜, 왜 이렇게 매워?
네?
소스 더 넣었어?
뭔 소리야?
아니야, 그냥 그냥 불닭인데?
왜 오늘따라 이렇게 매운 거 같지?
아, 무서워 무서워.
아니야.
담, 담 걸려서 그런가?
각오하고 먹으면 덜 매워.
안에 타코야키 안에도 약간 밀가루 같은 게 있잖아. 그래서 확 중화되네. 음.
자, 먹을게 먼저. 음, 음. 이게 다 맛이 다른 거야?
어.
뭐 시켰는데?
파채 타코야키, 와사비, 크림 양파, 나초치즈, 청양 타코.
불닭인데 청양을 시켰다고? 하여튼 군대에서 운전대 잡은 놈들.
어.
음! 어, 무슨 타코야?
나초 같은데 그거는?
맛이 이상해.
<laughs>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세요?
저도 장염에 걸렸어가지고.
음,
덕분에 셋 다 살이 많이 빠졌잖아.
저 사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오.
많이 봤어.
사 킬로그램를 쏟아, 쏟아낸 거예요, 위아래로.
현주아, 너 왜 욕 먹는지 알겠다.
왜? 지금 생각해보면 얼마나 풀어낼 데가 없으면 거기다가 성질을 싸질르겠니?
음.
악플 댓글창에.
그치.
어.
그거 마음에 바, 가다두면 계속 끝도 없어, 악플.
아니 그냥 의연하게 넘어가는 수밖에 없어.
맨날 그래. 맞아.
그래, 그리고 씨발 웃지 말라는 건 뭐야?
가끔 화날 때가 있긴 해.
야, 내가 웃겨, 웃음소리가 어떡하라고 씨발. 야, 현장에서 보면 더 웃겨 씨발. 어떻게 참냐? 니네는 보면서 웃잖아. 나는 현장에서 본다고.
동환형이 친구가 고추 까고 돈 벌고 있다 생각해봐. 어떻게 안 웃습니까?
우리 디저트는 뭐야?
와플 좀 시켜봤어. 이게 요즘에 크룽지, 또 크로플을 이렇게 바싹 눌러가지고 익혀가지고 크룽지.
이 가게 뒤편에서 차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 <laughs>
초록색 계속 눌러서?
자, 오늘의 대화 주제.
네.
로또에 당첨된 당신, 애인한테 말할 것인가요?
애인이 없는데요?
아, 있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런 질문은 전제가 항상 정확해야 돼. 아니, 그런 게 더 애매해.
이 년 사귄 여자친구.
너는 얼, 어느 정도 사귀면 말할 거야?
아, 진짜 너무 좋아서 결혼을 이제 계획 그 약속하고 그 정도 사이가 돼야지.
응. 응.
나도 무조건 말할 거야.
왜?
헤어지자고.
<laughs> 그거 옛날에 그런 게시글이 있었어.
헤어지자고? 뭐?
등산을 데려가라.
응.
왜, 왜 이런 데를 데려와? 막 이러면서 짜증내는 여자냐?
응.
아니면은 오빠가 더 힘, 오빠 힘들지 막 이러면서 챙겨주는 여자. 약간 이런 게 있더라고.
음. 어.
그래서 히, 히말라야로 이제 데려가는 거지.
그래서 한국인 최초로
히말라야 정상 가, 다갈 때 저 오빠 추워 하는데 현정이 형이 그래 그래
너 탈락. <laughs>
나도 추워, 씨.
띠띠띠띠 해서 나 임마 로또 일 등 당첨됐어. 헬기 못해. 아, 이런 이거 있어. 내 애인이 될 사람이 인스타 팔로워 삼백 명 대 삼백만 명.
음.
이걸로 가야지.
아, 삼백 명.
내 애인의 바디 프로필 어디까지 허용 가능? 속옷도 안 입고 이렇게 자, 손으로 가리고 있는 거 가능?
손으로 찌.
아니 근데 여자뿐만이 아니라 남자도 요즘에.
응.
수건 한 장으로 가리고 있어.
아니 그거 몰라?
뭐?
선물할?
<laughs> 있어 있어 있어.
야, 바디 프로필 정신 나간 새끼들인 줄 알았어.
손가락 있어 있어. 손가락 있어. 그리고 너 뭐 너 말은 뭔데?
장난.
조그마한 팬티?
아니 손에 수갑 차고 눈 가린 다음에 침 흘리면서 찍는 거 그런 거 있어.
그게 프로필 사진이라고?
남자가 이제 그런 걸 찍어서 올리잖아? 그럼 이제 약간 심리가 그거지. 자기 진짜 성적 취향이 그런 거니까 그렇게 해줄 여자를 찾는다는 느낌 올리는 거지. 어.
그럼 너는 바디 프로필 찍으면 채찍 한 삼십 개 들고
아, 난 이거 이거 손으로 가리는 건 조금.
허용 가능한 정도.
난 미안한데 난 손으로 갈아지는 여자 말고는 안 갈아지는 여자.
그분은
아 진짜.
안 갈아지는 여자.
아 닥쳐봐 좀.
<laughs> 바지 프로필 괜찮아? 여자친구가 찍는 거?
이거 가리는 거랑 하, 하이그레 수영복 안 돼.
음, 프리킥이랑 아 프리킥이랑 하이그레 안 돼?
나는 노출한 사람 뭐, 약간 멋있는 느낌이야.
그럼 네 여자친구가 너랑 데이트하는데 다 그냥 아래 다 나와 있.
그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난 어느 정도 노출.
뭐? 노출 멋있다고 해서 오빠 피식 나 멋있지?
<laughs> 야노잖아 야노. 야외 노출 씨발.
피식 나 멋있지?
<laughs> 멋있어 빨리 말해줘. 멋있어?
내 여친 최고. 내 여친 최고.